차은우 씨랑 김남주 씨 두 분께 질문 드리고 싶어요. 앞서 말씀하신 것처럼 작품 자체가 김남주 씨 6년 만에 복귀작이어가지고 되게 큰 주목을 받았는데 거기에 더불어서 뭐 나이 차이도 있고 전혀 조합을 예상할 수 없던 차은우 씨와의 만남 자체로도 큰 화제가 됐거든요. 그래서 두 분의 케미가 어떠신지 두 분의 입으로 직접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김남주 씨 혹은 차은우 씨 어떤 분부터 답변하실까요? <laughs> 후배 먼저.
네, 일단 먼저 남주 선배님 선배랑의 케미는 전 너무 100점 만점에 100점으로 좋았던 것 같아요.
네.
약간 처음엔 조금은 첫 리딩할 때는 조금 약간 차가워 보이기도 하고 그러기도 했었는데 그날 리딩하고 바로 회식을 다 같이 했었는데 거기서 선배 너무 좋으시고 성격도 너무 좋으시고 먼저 다가와 주시기도 하고 그래서 같이 대화를 나눠봤을 때 너무 잘 맞기도 해서 현장에서도 마찬가지로 선배랑 같이 하는 씬 있으면 너무 즐겁고 또 고민하거나 선배 이거 혹시 어떻게 생각하세요? 했을 때 난 이렇게 생각해 라고 말해주시기도 하고 그래서 저는 선배랑 하는 거에 있어서 너무나 즐겁고 좋은 촬영이었던 것 같고요.
차은우 후배께서는 100점 만점에 100점이었다고 말씀하셨어요. 이렇게 점수화해서 말씀하실 줄은 몰랐는데 똑같이 그럼 100점 만점에 몇 점을 주실지 한번 점수부터 여쭤봐도 될까요?
네, 저는 110점 주겠습니다.
<gasps> 역시 후배 사랑, 내리사랑이네요. <laughs> 케미가 어떠셨나요?
배우 차은우와 저 김남주의 조합은 저도 참 신기합니다. <laughs> 신기하고 저도 많이 영광스럽게 생각해요. 되게 저한테도 좋은 기회였고, 그리고 촬영장에서의 배우 차은우는 그 유연성이 뛰어났고, 그다음에 열린 마음으로 그리고 무엇보다 좋은 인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항상 저하고 합을 맞춰서 오픈 마인드로 열린 마음으로 연기를 했기 때문에 결과가 좋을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고요. 정말 처음에는 저도 좀 부담스러웠어요. 별나라에서 온 사람 왕자님처럼 너무 좀 처음에 이렇게 보길 땐 부담스러웠는데 날이 갈수록 정말 귀여운 동생 같은 동생이라고 하기에도 좀 이모? <laughs> 근데 어쨌든 예, 너무 감사합니다.
동생 하겠습니다.
<laughs> 재밌게 촬영 참 잘했어요. 네.
네, 평균 105점짜리 케미 <laughs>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